기술적으로만 봤을 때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렇게 이평선 뒤어주고 이렇게 맞아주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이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수익률로 증명하는 신뢰도 높은 정직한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후의 주식후견인 TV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은 이렇게 간혹 나오는 흑백 상장사에서 100종목으로 단기간에 큰 차익을 보실 수도 있어요. 보시면은 6월 9일자에 이렇게 게시된 종목, 여기가 6월 9일이거든요. 6월 9일부터 단기간에 이렇게 5,200원, 300원까지 올라가면서 한 40% 이상 상승을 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흑백 상장사 진행을 하면서 쓸데없이 좋지 않은 종목과 좋은 종목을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구독하시고 좋아요 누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꼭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흑백 상장사에서 진행할 종목은 세아메카닉스 이 종목입니다. 지금 장중에 캡처한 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시가총액이 1,000억 미만이죠. 1,000억 미만에다가 보시면은 매출액도 늘었지만 적자폭이 더 커지면서 이렇게 적자가 나오는 모습이 보이더라. 난신적자 종목 요거 두 개만 피하더라도 좋은 건데 일단 1번, 2번만 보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흑 종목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보시면은 보유지분 자체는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문제가 없고요. 유보율 자체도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두 개밖에 나오지 않더라. 사업의 개요를 보시면은 세아메카닉스는 TV 거치장치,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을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보시면은 전자부품 매출 이렇게 47%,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 매출 46% 해서 요거 두 개가 거의 대부분 비슷하게 이제 매출액을 이끌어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동차 및 2차 전지 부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차 전지 부품은 자동차 부문 내에서 당사의 주력 모델인 엔드 플레이트 부품의 2차 전지 부품으로 분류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 필수 부품인 2차 전지 배터리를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커버 역할을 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거나 가장 중요한 2차 전지의 위험한 부분을 갖다가 이제 어쨌든 커버를 해주고 이제 안전하게 만들어준다는 부분은 기술력만 있다라고 하면 향후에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매출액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약간의 의문이 생기는 이런 부분도 있고요. ESS 당연히 이 부분이 안 되니까 이 부분도 거의 상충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요건 역시도 같이 갈 수밖에 없겠죠. 수소차 부품, 이거는 사실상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내연기관도 의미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자부문 보시면은 TV를 설치하기 위해서 테이블에 설치하는 스탠드류, 천장이나 벽에 설치하는 브라켓류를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 벽걸이 TV나 아니면 우리가 요새 보는 뭐 스탠딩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이 되는 건데, 1차와 사실상 2차의 부분이 둘 다 어떤 그 금속을 소재로 해서 뭐 사용을 한다는 거는 의미가 있는 거지만, 어떠한 기술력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나타낼 수 있는 경쟁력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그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 다음에 rolling up down, 뭐 구동 메커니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그니처 OLED TV 모델에 이렇게 화면을 펼쳐주고 말아놓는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한다. 전광판, 그 다음에 플로어 스탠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이게 상용화가 되는 데는 사실상 오랜 기간 걸리겠죠. 비싸니까 특정 매니아층은 구입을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뭐 엄청나게 온 가정에 퍼지려고 하면은 그것도 역시 좀 의문이 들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내부에서도 아까 보셨던 대로 전기차 부품 이런 것들보다는 내연기관의 대부분의 매출액이 쏠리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력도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건데, 경쟁력 이전에 기대감이 조금 사라지는 이런 걸 볼 수가 있죠. ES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소차 이런 것들 의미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런 매출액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 상황이더라. 그죠? 자, 그리고 여기 전자 보시면 스탠드 이런 것들도 사실상 오히려 이런 브라켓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씩 감소하는 모습이 더 크더라. 여기서 소개해서 봤을 때 나누기 4를 하면은 적어도 요렇게 나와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은 거 알 수가 있는 거죠. 밸류파인더에서 이렇게 기사를 냈어요. 17일날 세아메카닉스 내년 최대 매출 돌파를 기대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기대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확정이 아니라는 얘기죠. 연구원은 2차전지 ESS 요거 의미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팝업 디스플레이 내연기관 전기차 부품을 통한 올해 1분기 기존 수구잔고는 7,276억 원이다. 이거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해봤더니 사실상 이 부분은 맞아요. 7,275억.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수주총액, 기납품액 이런 부분이 불투명하다라고 되어 있는 거겠죠. 거기다가 수주 일자까지. 자동차 부품에서 만약에 이 잔고를 받을 수 있는 거는 2차전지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밖에 없을 건데 이게 어디에서 받았을까에 대한 고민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이게 진행이 안 되고 있다라는 얘기는 사실상 중국 쪽 관련된 회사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혹은 뭐 기아나 뭐 현대 이런 데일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 날짜 자체가 확정이 되지 않았다는 거는 2차전지 차에 대해서도 사실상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렇게 꾸준하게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이 세아메카닉스는 좋은 결과치는 없겠죠. 여러분들이 그걸 꼭 기억을 하시고 이걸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아메카닉스 차트를 한번 보면요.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렇게 이평선 뒤어주고 이렇게 맞아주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눌러주는 것들, 그러니까 이탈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익자라고 나갔든지 손절하고 나갔든지 눌러주는 이런 수량들만 나오고 나면은 분명히 기술적으로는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렇지만 상장했을 때 초기부터 보면은 암울하죠. 그죠? 11,400원이었던 주가가 3년 동안 단 한 번도 반등 나오지 못하고 현재의 주가 2,880원까지 떨어졌더라. 최저는 2,000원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거의 한 마이너스 80% 이상 내려갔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이 거의 대부분 주식에 대한 거, 그러니까 매출에 대한 부분을 선반영했다라고 봐도 나쁘지 않은 거겠죠. 2차전지나 뭐나 이런 것들 다 긍정적이고 좋은 부분인 건데, 우리는 매출이 나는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도 똑같죠. 신규 상장만 하지 않았으면은 이런 지옥을 볼 수 있는 기회는 없었을 텐데 스스로 이 기회를 스스로가 만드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너무나 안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자, 세아메카닉스 요약을 한번 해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적자로 들어가고 있는 회사다. 뭐 매출액, 수주잔고 이런 거 있다고 하지만 기약이 없다는 거는 사실상 지금 반영하기는 되게 애매한 부분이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날짜가 터졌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급등해서 따라잡지도 못할 겁니다. 이렇게 윗골이 나오지도 않아요. 윗골이 나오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상한가 걸려가지고 위로 몇 번 올라가면서 원래 이제 상장 공모가의 최고가 아까 12,000원 정도였잖아요. 거기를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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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건 아직도 시의적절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시총이 너무 낮다. 시총이 낮다는 얘기는 조그만한 자금으로도 어떤 들고 일으킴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작전 세력들의 타겟팅이 되기가 너무나 좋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세 번째, 주력 문제가 되는 뭐 2차전지나 이런 부분보다는 지금 내연기관에 치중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TV 거치대라는 크게 경쟁력이 없는 사업에 집중이 되고 있는 매출액들이 나오고 있더라. 이런 부분들도 좋지 않은 상황이더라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흑백상장사에서 흑으로 남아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구글 멤버십을 한번 진행을 해보시거나 여러분들 기회를 보고 다른 종목, 매출이 나고 있는 종목에다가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을 한번 해보시고 세아메카닉스 이 변동폭에 대한 부분은 기술적인 반등을 노리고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하실 거 아니라면은 조금 더 고민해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